위풍당당 십삼 년째 몽골의 겨울을 주름잡고 있다는 주인공 찾아간 곳은 흑염소 농장.
염소 지금 저희가 기르는 게 한 육백만 원이 되는데
기운센 천하장사 흑염소가 한완식 씨의 보물. 열 마리로 시작한 농장이 오늘에 이르렀다.
흑염소 잘 먹지도 않는 고기인데 이 사람들이 좀 웃긴다 이런 처음에 그러시더라고.
지금은 몽골에서 흑염소 아빠 모르면 간첩이라지만 십삼 년 전만 해도 성공을 점치는 사람은 드물었다.
뭐 한 십만 불 정도 가지고 이제 창업을 했는데 또 고생도 많이 했고 뭐 남달리 뒤에서 우-, 많이 울기도 하고 참.
남다른 안목으로 시작한 흑염소 농장. 흑염소가 알짜배기요 든든한 소득원인 이유는 바로 이거라는데.
요게 지금 이 배, 배 속에 이거 잔뜩 좀 많잖아요, 근데 이게. 요런 거, 요게 캐시미어거든, 요게. 이런 게.
추운 몽골에선 따뜻한 캐시미어가 인기 최고.
요거 가지고 이제 수익을 좀 일부 보탬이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꼭 먹고 안 먹고.
캐시미어보다 더 큰 수익을 안겨주는 건 흑염소 진액. 겨울철 건강식품으로 재탄생했다. 건강식품을 알리기 위해 한국의 한약재까지 와르르 몽골식 보약으로 자리 잡았다.
공항 잘 맞는 걸로 저희가 스물두 두 종의 이제 약재를 선택해가지고
어머니가 보약 다리듯 정성과 인고의 시간 거쳐야 한단다.
삼십 시간이 가는 거예요. 저희.
추우면 추울수록 인기 고공행진. 몸값 비싼 흑염소 진액의 인기에 매출액도 하늘 높은 줄 모른단다.
오늘 뭐 한 삼천 정도 아마 매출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입소문보다 빠른 것이 또 있을까? 몽골의 아줌마 부대를 위한 공짜 시식회도 마련하니 요것이 바로 마케팅 전략.
Сонин амттай байна. Өвөрмөц амттай байна. Тийм. Гэвч би энэ бие сайжруулахын тулд биеийн сайн гэсэн учраас би энийг одоо.
낯선 땅에서 지치고 힘들 때 가장 큰 힘이 돼준 것은 누가 뭐래도 가족.
우리 아들이요. 예, 우리 딸. 안녕하세요. 제 아내.
한국인 특유의 오뚜기 정신으로 성공과 행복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는 한완식 씨. 하지만 노력 없는 무모한 도전은 말리고 싶다는데.
음? 투자를 하기 전에 좀 여기에 시장 조사를 충분히 했으면 좋겠고, 언어 소통을 충분히 자기가 한 삼 년 읽고 배우면서 그렇고 선택을 한다 그러면 실수하지 않고 잘 가지 않을까.